계백, 이길 수 없다는 걸 알고 싸운 사람. 계백은 항상 마지막 장면으로 기억된다. 황산벌, 결사항전, 전멸. 그래서 사람들은 그를 비극의 영웅으로 부른다. 하지만 계백은 비극에 취한 사람이 아니다. 그는 상황을 정확히 이해하고 있었다. 백제 말기 국가는 이미 무너지고 있었다. 외교는 끊겼고 동맹은 약해졌고 내부는 갈라졌다. 신라는 땅과 손을 잡았다. 이건 전쟁이 아니다. 체제 교체다. 계백은 이 사실을 몰랐을 리 없다. 그는 장군이었다. 정보를 보는 위치에 있었고 병력 차이를 계산할 수 있었고 시간이 자기 편이 아니라는 것도 알고 있었다. 그럼에도 계백은 출정한다. 여기서 많은 사람들은 묻는다. 왜 싸웠을까? 답은 의외로 단순하다. 싸우지 않으면 백제는 정리되지 않은 채 사라지기 때문이다. 계백에게 이 전쟁은 승부가 아니다. 종결이다. 그는 이길 생각으로 나간 게 아니다. 그는 끝내기 위해 나간다. 출정 전 그는 가장 잔인한 선택을 한다. 가족을 죽인다. 이 장면은 늘 미화되거나 충절로 포장된다. 하지만 실제로는 다르다. 이건 광기가 아니다. 계백은 알고 있었다. 이 전쟁은 돌아오지 않는 전쟁이라는 걸. 그리고 자신이 무너지면 가족은 인질이 되거나 모욕당하거나 도구가 될 거라는 걸. 그는 미래의 고통을 지금으로 앞당긴다. 이 선택은 감정이 아니라 계산이다. 잔혹하지만 논리적이다. 계백은 자기 인생을 비장하게 연출하지 않는다. 그는 모든 선택지를 차단한다. 도망도 협상도 전향도 오직 하나만 남긴다. 완전 소모. 황산벌. 전장은 이미 불리하다. 병력 차이, 지형, 사기. 계백은 이를 뒤집으려 하지 않는다. 대신 속도를 올린다. 그는 전투를 길게 끌지 않는다. 짧고 집요하고 반복적으로 부딪힌다. 이건 승리를 위한 전술이 아니다. 기억을 남기기 위한 전투 방식이다. 신라군은 이 전투를 잊을 수 없게 된다. 피해가 크기 때문이다. 이 점이 중요하다. 계백은 신라를 이기려 하지 않는다. 그는 신라가 이 전쟁을 가볍게 끝내지 못하게 만든다. 백제는 사라질지 몰라도 백제가 쉽게 무너지지 않았다는 사실은 남긴다. 이건 군사적 승리는 아니지만 역사적 개입이다. 계백은 전투 중 후퇴하지 않는다. 재정비도 재배치도 없다. 그는 자원을 아낄 이유가 없다. 이 전쟁의 목적은 존속이 아니라 종결이기 때문이다. 결국 계백은 전사한다. 이 순간은 패배다. 그러나 무의미한 패배는 아니다. 백제는 항복으로 사라지지 않는다. 전멸로 사라진다. 이 차이는 크다. 항복은 정당성을 빼앗긴다. 전멸은 서사를 남긴다. 계백은 이걸 선택한다. 그는 자기 나라가 비굴하게 끝나는 걸 원하지 않았다. 그렇다고 구해낼 수 있다고 믿지도 않았다. 그래서 그는 중간을 선택하지 않는다. 이 점에서 계백은 비극적 영웅이 아니라 냉정한 관리자다. 무너지는 국가가 마지막으로 할 수 있는 가장 명확한 선택, 저항이 형태를 정하는 것. 계백은 그 책임을 자기 손으로 가져간다. 그래서 그는 지금까지 기억된다. 승자라서가 아니라 끝을 정확히 설계했기 때문에 계백은 이길 수 없다는 걸 알고 싸웠다. 그리고 그 사실을 끝까지 숨기지 않았다. 그는 희망을 팔지 않았다. 대신 결론을 보여줬다. 그래서 그의 이야기는 불편하다. 용기보다는 절단에 가깝고 영웅담보다는 결산에 가깝기 때문이다. 계백은 패배자가 아니다. 그는 이미 끝난 전쟁을 어떻게 끝낼지 결정한 사람이다. 백제는 그와 함께 사라졌지만 그가 만든 마지막 장면은 지워지지 않았다. 국가는 언젠가 사라진다. 중요한 건 어떻게 사라지느냐다. 계백은 그 질문에 답한 사람이다. 그래서 그는 지금도 기억된다. 이길 수 없다는 걸 알고도 도망치지 않은 사람으로, 아니 이길 수 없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도망치지 않은 사람으로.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